우리는 부흥이라는 말을 들으면 천구백칠 년 평양 대부흥 운동을 생각합니다. 사실 우리나라 이 땅에 그 부흥이라는 것을 최초로 경험하게 한 그 역사적인 현장, 역사적인 사건은 천구백칠 년 평양 대부흥 운동을 빼놓고는 말할 수 없지 않습니까? 그런데 사람들은 그 평양 대부흥 운동의 결과에만 집중합니다. 그 결과 많은 성도들이 생겨났고 또 수많은 교회가 생겨난 그 결과. 그래서 백 년이 된 이천칠 년도에는 우리도 다시 한번 평양 대부흥 운동이 이 땅에 다시 한번 임하기를, 그래서 부흥의 역사가 이 땅에 일어나서 수많은 성도들이 다시 돌아오고 그리고 교회가 그때처럼 새로워지기를, 많은 교회가 세워지기를 사람들은 그렇게 열심히 기도했습니다. 아마 이천칠 년도, 그전 이천육 년도부터 부흥을 부르짖었던 기억들을 아마 다들 가지고 계실 겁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그 부흥의 결과가 아니라 어떻게 해서 그 부흥이 일어났느냐 하는 원인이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평양 대부흥 운동의 원인은 평양 장대현 교회에서 그 당시 장로님이셨던 길선주 장로님이 새벽 기도를 인도하면서 그 강단에서 선포했던 회개의 역사였습니다. 자신의 삶을 돌아보고 나는 아간 같은 인간입니다 하고 회개했던 그 회개로부터 시작된 것입니다. 그가 강단에서 회개를 선포하자 말씀을 듣고 있었던 성도들이 함께 앞다투어 회개하고 기도했고, 그리고 평양 시내가 회개의 눈물바다가 됩니다. 놀라운 회개의 역사는 거기서 그치지 않고 전국 방방곡곡의 교회로 뻗어져 나갔고, 그리고 그 결과 교회가 세워지고 성도가 새롭게 되는 역사가 일어난 겁니다. 당연하지 않겠습니까? 왜냐하면 성도들이 회개하면 삶이 바뀌니까. 예수 믿는 사람들의 삶이 바뀌는 것을 보고, 아, 저 사람이 교회 가고 저 사람이 삶이 바뀌고 투전꾼들이 투전을 끊고 술꾼들이 술을 끊고 축처받은 사람들이 가정으로 다시 돌아오고, 이런 일들을 보고 당연히 성도들이 새로워지지 않겠습니까? 교회가 새로워지고 회개의 역사가 일어난 겁니다. 결국 부흥은 그렇게 해서 이루어졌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런 습관을 끊어버리지 못해서 부흥의 숫자, 부흥의 결과에만 매달린 나머지 천구백칠십 년대, 팔십 년대 도시교회 확장을 부흥이라고 착각했습니다.
그 당시에는 교회 십자가만 세워놓으면 교회가 꽉꽉 차던 시절이었습니다. 그런데 착시 현상이었습니다. 전체를 놓고 보면 시골에 있던 성도들이 도시로 이동해서 자리 이동만 한 것이었습니다. 이촌향도 현상으로 시골을 떠나서 도시로 향하는 현상으로 이 나라가 도시화되고 산업화되면서 도시교회가 살찌고 시골교회는 갈수록 적어지고 할머니 할아버지들만 앉아있는 그런 현상이 이 나라 이 방방곡곡에 일어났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도시교회가 살찌는 것을 부흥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사실은 부흥이 아니고 자리 이동에 불과한 것이었는데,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읽은 이 하나님 말씀은 부흥의 본질을 설명해 줍니다. 도대체 부흥이란 무엇인지. 우리도 부흥을 꿈꾸지 않습니까? 교회 부흥보다도 사실 우리 삶의 부흥을 꿈꾸지 않습니까? 사업하는 분들은 사업이 좀 불일 듯이 일어나는 부흥을 꿈꾸고, 공부하는 학생은 내 삶에 좀 풍성한 학업의 역사가 불일 듯 일어나기를 꿈꾸고, 가정에서도 부흥의 역사가, 일터에서도 부흥의 역사가 일어나기를 꿈꾸는데, 진짜 부흥이란 무엇인지를 오늘 말씀이 우리에게 깨닫게 해줍니다. 하박국 선지자가 정의를 위해서 부르짖었습니다. 하나님, 이 땅에 정의가 없습니다. 제발 좀 정의를 내려달라고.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오랫동안 침묵하시다가 말씀하시는데, 너희 유다 땅을 바벨론 민족이 침입하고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당할 것이다. 받아들일 수가 없었습니다. 선지자는 이것이 어떻게 하나님의 정의입니까? 저 악한 민족이 우리 민족을 치는 것이 정의입니까? 그런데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그때 믿음은 에무나 성실이라고 하셨습니다. 나는 나의 일을 할 테니 너는 너의 일을 하라. 내가 유다를 바벨론을 들어서 심판하고 저 악한 바벨론을 내가 또한 심판하는 건 그건 나의 일이니 너는 선지자의 일을 하라. 가서 한 사람이라도 더 말씀 전하고 복음 전해서 그들을 구원하는 자리에 오게 하라. 성실하게 주의 일을 감당하라. 때에 관심 가지지 말라. 하나님의 말씀은 바로 그것이었습니다. 이제 오랫동안 선지자가 묵상한 다음에 하나님께 자신의 마음을 토해 놓습니다. 받아들입니다. 이 절을 보십시오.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여, 내가 주께 대한 소문을 듣고 놀랐나이다. 여호와여, 주는 주의 일을 이 수년 내에 부흥하게 하옵소서. 이 수년 내에 나타내시옵소서. 진노 중에라도 긍휼을 잊지 마옵소서. 여기서 선지자가 한 기도의 고백, 주는 주의 일을 이 수년 내에 부흥하게 하옵소서. 여러분, 여기서 주의 일이란 무슨 일입니까? 여기서 주의 일이란 어떤 일입니까? 여기서 부흥이란 도대체 어떤 의미입니까?
저는 이 구절을 가지고 제가 어릴 때 제가 다니던 교회에서 정교인 수련회를 한 기억이 있습니다. 그때 우리 교회 목사님이 앞에다가 큰 현수막을 걸어놓고 주의 일을 수년 내에 부흥하게 하옵소서. 우리 교회 성도들이 그때 제가 다니던 교회 성도들이 한 삼백 명 정도 됐는데 한 사람당 세 명씩만 전도하고 장로님, 권사님, 안수집사님이 네 명만 전도하면 교회 천 명 금방 된다고 수년 내에 세 명, 네 명씩 작정해서 전도하라고, 주의 일, 그건 전도라고 수년 내에 부흥하게 해달라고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저는 그게 진짜인 줄 알았습니다. 나중에 알고 보니 이건 맥락을 무시한 잘못된 해석이었습니다. 제가 속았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시간이 지나서. 여기서 주의 일이란 그런 자기 마음대로 갖다 붙인 주의 일이 아니었습니다. 여기서 주의 일이란 유다가 심판당하는 일입니다. 맥락상 그렇지 않습니까? 주께서 계획하시는 일, 하나님께서 계획하시는 일. 유다가 썩어 빠졌고 유다가 더 이상 하나님의 정의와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못해서 유다가 바벨론에 의해서 짓밟힘 당하고 심판당하는 일, 그것이 주의 일이었습니다. 그리고 유다를 잔인하게 짓밟았던 바벨론이 멸망당하는 일, 이것이 주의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선지자는 하나님께 고백합니다. 하나님, 주의 일, 이 땅 유다가 속히 심판당하고 바벨론도 멸망당하게 해 주십시오. 이게 주의 일이었습니다. 수년 내에 일어나게 해 주십시오. 부흥하게 해달라. 여기 부흥이라는 단어를 찾아보면 히브리어 동사 하야 동사가 원형입니다. 하야라는 뜻은 이루다라는 뜻입니다. 확실하게 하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면 다시 한번 읽어보십시오. 하나님, 유다가 멸망당하는 일이 수년 내에 확실하게 일어나게 해 주십시오. 이렇게 선지자가 기도한 겁니다. 하나님의 뜻을 받아들인 겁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부흥의 의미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계획하시는 일이 확실하게 이루어지는 것이 그게 부흥입니다. 하나님이 계획하시고 하나님이 작정하시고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이 확실하게 내 삶에서 일어나는 것, 그것이 부흥입니다. 부흥은 돈 많이 버는 것이 부흥이 아니고 교회가 살찌는 것이 부흥이 아니고 내가 잘 되는 것이, 세속적으로 성공하는 것이 그것이 부흥이 아니고 진짜 부흥의 본질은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일이 확실하게 이루어지는 것, 그것이 부흥입니다. 비록 그 부흥이 나라가 망하는 것이라 할지라도, 선지자는 그걸 받아들이겠다고 고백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참 놀라운 사실은 우리가 지난주에 살펴봤던 하박국 이 장 사 절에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여기 살다라는 동사도 기본형이 하야 동사입니다. 믿음은 곧 성실, 에무나라고 말씀했지 않습니까? 오직 의인은 성실을 이루는 것이 의인이다라는 뜻입니다. 하나님의 성실을 이루는 것이 의인입니다. 그게 믿음입니다. 하나님의 성실을 내가 내 삶에서 이루어가는 것이 성실이고, 부흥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뜻이 확실하게 이루어지는 것, 그것이 부흥입니다. 여러분, 이거 받아들일 수 있겠습니까? 비록 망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지는 것, 그게 부흥입니다. 그러면 이런 맥락을 가지고 천구백칠 년 평양 대부, 대부흥 운동을 다시 한번 적용해 보십시오. 하나님의 뜻은 그 당시 평양과 그 당시 이 나라 이 땅의 회개였습니다. 하나님께서 바라는 회개가 이루어졌지 않습니까? 강단에서부터 목회자부터 장로님부터 회개했고, 철저하게 회개하고 자신을 돌아보고 회개했고, 그 회개가 삼천리 방방곡곡으로 퍼져갔습니다. 수적 부흥은 거기에 작은 부산물에 불과했습니다. 교회가 세워지고 수많은 사람들이 돌아오는 것은 그 작은 결과에 불과했습니다. 그런데 우리의 눈은 자꾸만 숫자에 집착합니다. 그건 부흥의 본질이 아닙니다. 진짜 부흥은 하나님의 뜻이, 주의 일이 이루어지는 겁니다. 그런데 선지자는 두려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이렇게 말합니다. 이 절 말씀을 다시 한번 보십시오. 함께 읽습니다. 여호와여, 내가 주께 대한 소문을 듣고 놀랐나이다. 여호와여, 주는 주의 일을 이 수년 내에 부흥하게 하옵소서. 이 수년 내에 나타내시옵소서. 진노 중에라도 긍휼을 잊지 마옵소서. 진노 중에라도 긍휼을 잊지 마옵소서. 이 말을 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나라가 곧 망하게 될 텐데, 저 무시무시한 바벨론 군대가 올라와서 우리를 짓밟을 텐데, 하나님이 이런 진노 중에라도 제발 긍휼을 잃지 마시고 너무 심하게 우리를 다루지 마옵소서. 하나님께 그렇게 고백하지 않습니까? 선지자의 솔직한 고백입니다. 이제 이렇게 되고 나니 선지자는 여기에서 하나님 앞에 감사가 넘쳐납니다. 십칠 절, 십팔 절을 보십시오. 함께 읽습니다. 비록 무화과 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왜 기뻐합니까? 부자라서? 외양간에 소가 넘쳐나고 감람나무에 소출이 넘쳐나고 무화과나무에 열매가 많아서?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기뻐하고 감사하는 겁니다. 그 하나님의 뜻이 부흥인데 그 부흥이 이루어지는 것이 그들에게는 감사해서, 나라가 망해야 되면 망해버려야죠. 남유다가 철저하게 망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고, 그 나라가 망해서 다시 거기서부터 출발해서 그들의 믿음이 하나님 앞에 새로워진다면, 나라가 비록 망하지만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을 버리지 않고 그들을 돌보시고 거기서부터 잿더미에서부터 다시 세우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면, 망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부흥이라면 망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하박국은 하나님 앞에 철저하게 감사로 나아갑니다. 이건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한다는 신뢰의 표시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신뢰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을 철저하게 책임지신다는 사실. 비록 우리 인생에 굴곡이 있다 할지라도 모든 것 하나님께 맡기고 주의 뜻이 내 인생에 이루어지는 것, 그것이 부흥이라면 하나님의 뜻이 내 인생에 그대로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 내가 원하는 부흥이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는 부흥이 내 인생에 이루어지기를 오늘 밤 그 부흥을 위해서 기도하시면 좋겠습니다. 내 일터에도, 우리 가정에도, 우리 교회에도, 이 나라와 민족에도 전적으로 하나님을 신뢰하고, 그러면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삶과 우리 모든 일터와 가정과 삶의 자리자리마다 함께 하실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여, 우리는 부흥이 그저 숫자만 늘어나는 것, 돈을 많이 버는 것, 좋은 집을 짓는 것, 사업이 확장되는 것, 그것이 부흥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왜 나의 인생에는 부흥이 일어나지 않는가? 왜 나의 인생에는 획기적인 변혁이 일어나지 않는가? 항상 하나님을 원망하고 탓하고 따져 물을 때도 많았습니다. 아버지, 용서하여 주옵소서. 주의 뜻이 우리 인생에 완벽하게 확실하게 이루어지는 것이 부흥임을 깨달았습니다. 하박국 선지자는 그것이 비록 나라가 망하는 일이라 할지라도 그것을 부흥이라고 여기고 하나님 앞에 철저하게 엎드려 순종했습니다. 주여, 오늘 우리에게도 이 순종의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비록 아무것도 가지지 못했을지라도 감사하며 나아가게 하옵시고, 오늘 우리가 내가 바라는 부흥을 꿈꾸지 않고 내가 원하는 소망, 그 부흥에 목매지 않고 하나님의 뜻과 말씀이 우리 삶과 일터와 우리 교회와 이 나라와 민족에 온전히 이루어지도록 바라고 구하는 이 밤 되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